안 그래도 불안했던 경제 상황에 변화무쌍한 중동 리스크까지 새롭게 등장하면서 금리와 물가 변수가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관련된 상황 변화 연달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금리 상황입니다. 은행의 자금 조달 비용 지수 코픽스 금리가 올랐습니다. 은행들 대출 상품에 따라서 이 금리 인상을 즉각 반영하게 되는데 이런 와중에도 대출은 또 늘었습니다. 김기호 기자.
네, 김기호입니다.
네, 먼저 금리 변화부터 짚어주시죠.
네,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를 곧바로 반영하는 KB국민은행의 주담대 변동금리가 어제보다 0.16%포인트 올라 하단이 4.6%, 상단은 6%가 됐습니다. 우리은행도 상단이 5.73%에서 5.89%로 코픽스 상승분만큼 올랐습니다. 눈에 띄는 건 농협은행인데요. 어제 최저 4.17%, 최고 5.98%에서 오늘은 각각 4.55%, 6.26%로 0.38%포인트나 뛰었는데 우대금리를 0.2%포인트 축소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금융당국이 가계대출 수요 억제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코픽스 상승에 은행채 금리도 오르고 있어 대출금리가 계속 상승하는 모양새입니다.
네, 이렇게 부담이 커지는데도 대출은 계속 늘고 있잖아요. 특히 신용대출이 증가세죠.
네, 그렇습니다. 이달 들어 5대 은행의 신용대출 잔액은 지난 12일까지 1조 2천억 원 넘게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신용대출은 지난 2021년 11월 이후 꾸준히 감소세가 이어졌고 지난달에도 전월 대비 1조 원 넘게 감소했는데 갑자기 증가로 돌아선 건데요. 우선 금융당국이 가계대출 급증의 주범으로 주택담보대출을 지목하면서 옥죄기에 나서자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 신용대출로 몰리는 이른바 풍선 효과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또 일각에선 두산 로보틱스 등 공모주 청약에 자금 수요가 몰리면서 신용대출이 일시적으로 급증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5개월 연속 증가했던 5대 은행의 주택담보대출은 이달 들어서도 1조 6천억 원 가까이 늘었습니다. SBSBiz 김기호입니다.